오늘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지속에 대한 이야기, 10번째 시간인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6페이지 보세요. 나무에 무엇을 보면요. 나이테라는 거, 나무의 나이테를 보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것이 얼마나 옳은 선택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꾸준히요. 나이테는 반드시 생깁니다. 나이테만큼 나무는 조금씩 성장해 나갑니다. 어떻게 해요? 조금씩 성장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 게 뭐라고요? 나이테잖아요. 나무는 얼마큼 성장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이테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흔적이라는 요 키워드를 꼭 한번 메모해 보세요. 흔적. 그러니까 흔적이 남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지금 이 미라클 모닝이든 독서하는 것이든 꾸준하게 무언가를 성장하는 활동들을 한다. 저 어떻게 해요? 흔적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록으로 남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이테는 나무가 어릴 때에는 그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나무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나면 폭이 좁아지기 시작하는데요. 폭이 좁아진다는 것은 성장률이 낮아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둘레가 충분히 커질 만큼 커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떤 절대적인 그 성장의 절대치는 상당히 큽니다. 성장률이 떨어진다고 해도 이미 그 사이즈가 워낙 커졌기 때문에 좀 이렇게 뭐랄까 자연스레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게 되면은 성장의 절대치는 상당히 크게 됩니다. 폭이 좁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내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장률, 어떤 이 수치적인 것이 떨어진다고 해도요, 성장의 절대치는 상당히 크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영자가 의식적으로 광고를 늘리거나 판로를 확장하면요, 일시적으로는 매출이 올라가게 되겠죠. 일시적으로, 인위적으로 내가 뭔가 노력을 한다? 예, 일시적으로는 매출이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외부 환경에 의존한 수치상의 증가일 뿐 회사 자체가 이렇게 자연스레 성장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일시적으로 증가한 수치에 뭐 되지 말라? 현혹되지 말라. 일시적으로 증가한 그 수치에 현혹되면은 안 됩니다. 일시적인 거는 지혜롭지 못하죠. 저자, 작가님이 계속 얘기하는 게 뭐예요? 일시적이고 단기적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좀 장기적인 것, 좀 영원한 것, 좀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 거기에 계속 포커스를 맞추고 나가고 있잖아요. 보세요. 직원이 성장하고 그에 따라 개발, 생산, 판매 등의 모든 요소가 확장됨으로써 전체적인 매출 수치가 상승하는 그 성장만이 장기적으로 볼 때 회사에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게 아니라 장기적인 거예요. 전체적인 매출 수치가 상승하는 성장만이 장기적으로 볼 때 회사에 도움이 된다.
직원들이 성장하고 그에 따라서 개발이든 생산이든 판매든 모든 요소가 확장되는 것, 자연스레 그리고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성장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108페이지 성장률은 나이테가 환경의 영향에 따라 결정되는 것처럼, 환경의 영향에 따라 결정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긴다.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것이 중요하겠죠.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매출을 향상시키는 것이 경영의 주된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요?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면 매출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해요? 저절로 따라오게 된다는 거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고요. 환경을 만들어줘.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는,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면은 자연스러워 어떻게 해요? 매출은 따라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109페이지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나무는 낡은 잎을 떨어뜨리고 새로운 잎을 틔우죠. 특히 상록수는요, 잎이 떨어져도 항상 초록색을 유지한다. 상록수. 그러니까 늘 초록색을 유지하는 그런 나무들이요. 항상 초록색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오래된 잎을 떨어뜨릴 때 어떻게 해요? 이미 새로운 그 싹을 틔워놓기 때문이다. 굉장히 지혜로운 자연의 법칙이죠. 오래된 잎을 떨어뜨릴 때 이미 새로운 싹을 틔워놓은 거예요. 미리 준비해놨다는 것이죠. 상록수는 대책 없이 벌거숭이가 되지 않는다. 미리 갈아입을 새 옷을 준비해두고 헌 옷을 벗는다. 정말로 기가 막힌 자연의 섭리고요. 이 정말로 자연의 이 메커니즘입니다. 미리 갈아입을 새 옷을 준비해두고 헌 옷을 벗는 것이죠. 식물의 성장 그 메커니즘을 보게 되면 항상 만반에 모여 준비를 하고 변화를 맞이한다. 굉장히 제가 선호하고 좋아하고 막 이렇게 사랑하는 단어입니다. 준비하는 거예요. 항상 만반의 준비를 하고 변화를 맞이하는 것. 식물의 성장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 정말 이 지혜로운 것들을 우리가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만반의 무엇이요? 준비를 하고 변화를 맞이한다는 사실입니다. 110페이지 자연계는 한순간도 뭐하지 않는다? 쉬지 않는다. 끊임없이 변화하고요. 움직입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여요. 그러니까 잠깐 잠깐을 볼 때에는 성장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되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떻게요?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입니다. 멀리 보고요. 오랜 시간을 보게 되면 아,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회사도 그래야 된다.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만 움직이고 매출과 직접적인 상관이 없다고 태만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어떤 매출과 어떤 직접적인 상관이 없더라도 어떤 수치상의 성장 이런 게 없더라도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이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연은 한순간도 쉬지 않는다는 이 지혜를 우리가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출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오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지속적으로 투자해야 된다. 자, 오늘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지속적으로 투자하는 것. 자, 오늘 이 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선배님들은 오늘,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신가요? 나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가? 오늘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나이테라는 걸 통해서 자연의 이 엄청난 이 뭐랄까 섭리, 이 정말 위대함을 좀 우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이테는요, 어떻게 해요? 네, 나무라는 것은 나이테라는 흔적이 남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흔적이 있으신가요? 내가 성장했던 어떤 그런 흔적들 있으신가요? 물론 내가 몸으로 습관으로 내 걸로 만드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겠죠. 그러나 제가 오늘 강조드릴 것, 이 흔적이요. 나무의 나이테처럼 우리 삶의 성장, 기록으로 한번 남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이 됐든 독서를 하더라도 독서 노트를 통해서 어떤 내 일정이든 내 어떤 계획이든 일기든 기록으로 한번 꾸준하게 흔적들을 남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가? 그 증거, 그 흔적, 기록으로 남겨보시는 하루 되시면 어떨까요? 아주 작은 사소한 기록일지라도 그것들이 꾸준하게 누적되고 쌓이면요, 어마어마한, 네, 진짜 무서운 사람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뭐 하는 것이요? 지속하는 것이요. 일시적으로 뭔가 막 열심히 하는 것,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것, 이 나무의 그 어떤 자연스러운 그 성장의 이 모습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단기적인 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여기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멀리 다각도로 한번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성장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성장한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